자, 제목 에이펙 회담을 위해 한국 방문을 앞둔 트럼프 대통령께 드리는 공개 편지.
전한길 민주투사가 감옥에서 나와 재판을 받는 윤석열 전 대통령을 보고 몇 일 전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깡마른 얼굴, 초췌한 모습, 병중에 고생한 자태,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는 것을 보고서 너무나 안타까워 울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을 위한 사랑하는 마음을 보았습니다.
전국의 우리 오천이백만 국민 여러분, 해외 칠백만 교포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너무나 수척하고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셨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재판장 독에 예의를 갖추고 여러분들께 고개 숙여서 예의를 표하는, 이게 바로 보수주의 가치, 진정한 상남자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저는 같은 남자로서 정말로 존경하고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대통령은 누굽니까? 이재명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입니까? 이런 윤석열 대통령 지켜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지켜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목숨 걸고 지킬 겁니다.
이런 모습을 보며 안쓰러워 했겠지만 안타까워 울기까지 했던 분들이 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전한길 민주투사는 트럼프 미 대통령에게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경주 에이펙에 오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다 감옥에 갇힌 윤석열 대통령 꼭 면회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하고 간절히 소원했습니다. 전문을 요약하면, 첫째, 트럼프 대통령님 이번 한국을 방문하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다 구속된 윤석열 대통령을 면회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구속을 정치적 탄압으로 보고 있으며 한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국제적 관심을 호소합니다. 둘째, 부산구치소에 수감된 손현보 목사님을 언급하며 손현보 목사님은 찰리 커크와 랍 맥코이 목사의 친구라고 소개했습니다. 이재명 정권 하에서 교회와 종교의 자유가 억압되고 있으며 트럼프 전 대통령이 손현보 목사님을 직접 만나 위로와 격려를 주기를 요청했습니다. 셋째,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 미국의 국제선거감시단 보고서에 중국 공산당의 개입 정황이 기록되어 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에프비아이 조사를 지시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전한길 민주투사는 대한민국 국민의 대다수가 트럼프 대통령과 한미동맹을 지지하며 한미 양국이 피로 맺은 동맹을 더욱 굳건히 하여 중국의 팽창을 견제하고 한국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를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편지를 직접 작성해 여러 차례 백악관 기자에게도 영어 번역본을 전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방한 전에 이 내용을 꼭 알게 되기를 바란다고 부탁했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가 경주 에이펙 회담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정상회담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까? 궁금증이 남습니다. 항간에는 이야기를 했다고 하나 아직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아마 이야기를 잠깐이라도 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 이유에 대하여 윤석열 전 대통령은 미국을 형제 나라처럼 사랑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의 핵심 동맹으로 미국을 강조하며 한미동맹은 단순한 군사협력이 아닌 가치와 신념을 공유한 피로 맺어진 혈맹이라 했습니다. 그는 미국은 우리의 가장 확고한 우방이며 자유를 지키는 동반자라 말하며 세계 자유질서 수호에 함께하자고 했습니다. 이처럼 윤 전 대통령은 강력한 친미 노선을 분명히 하며 한미 공조를 국정의 중심에 두었습니다. 그렇기에 트럼프는 이러한 윤석열 전 대통령을 모른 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는 사뭇 다른 것입니다. 이번 트럼프와 이재명 대통령이 회담 결과가 좋은 결과를 얻어냈다고 하지만 근본적으로 미국을 혈맹이라는 마음 자세가 없고 미국을 그저 경제적 이익만을 추구하는 파트너로 여긴다면 쉽게 깨어지기 쉽습니다. 언제든지 친중이나 친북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염려하는 것입니다. 현재 윤석열 전 대통령은 감옥에서 성경을 읽고 묵상한다고 전해집니다. 얼마 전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 전 대통령을 면회 갔더니 성경 말씀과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다. 나는 말씀과 기도로 단단히 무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참으로 반가운 소리입니다. 분명 언젠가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좋은 소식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을 위하여 잠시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는 감옥에 계신 윤석열 전 대통령을 위해 기도합니다. 억울한 시간 속에서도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무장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진리가 그의 마음에 빛이 되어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거듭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감옥에 있는 시간들이 쓰임받기 위한 훈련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두려움 대신 평안을 주옵소서. 모든 재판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며 그의 믿음이 더욱 굳건해져 이 땅의 정의와 진리를 지키는 주의 사람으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청와대라는 건 없습니다. 저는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clears throat> 제왕적 권력의 상징인 청와대를 국민께 돌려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현재 청와대는 본관과 비서동이 분리돼 있고 대통령과 참모의 소통이 원활하지 못했습니다. 이를 개선하고 원활한 소통과 업무의 효율을 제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특히 청와대 공간의 폐쇄성을 벗어나 늘 국민과 소통하면서 국민의 뜻을 제대로 받들고자 약속드린 것입니다. 용산 국방부와 합참구역은 국가안보지휘시설 등이 잘 구비되어 있고 청와대를 시민들께 완벽하게 돌려드릴 수 있을 뿐 아니라 경호 조치에 수반되는 시민의 불편도 거의 없습니다. 용산 지역은 이미 군사시설 보호를 전제로 개발이 진행되어 왔으며 대통령 집무실이 이전하더라도 추가적인 규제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올해부터 순차적으로 주위 미군기지 반환이 예정되어 있어 신속하게 용산 공원을 조성하여 국방부 청사를 집무실로 사용할 수 있고 국민들과의 교감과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합참 청사는 전시작전권 행사를 고려해서 한미연합사와 함께 건물을 사용하도록 건립되었습니다. 연합사가 평택으로 이전하여 공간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국방부가 합참 청사로 이전해서 함께 사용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다고 판단합니다. 또 같은 군의 옆 건물로 이전하는 것이라 이전 비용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합참 청사는 연합사와의 협조를 고려하여 용산